예, 오늘은 슈베르트의 Wanderer Fantasie, 그 방랑자 판타지 있죠? 거기에 중에서 어, 빠른 부분이나 좀 테크닉적인 부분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어, 이 슈베르트가 그 느린 부분이나 그 화성 변화 같은 게 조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어, 입시생들에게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을까, 어떤 음악적인 것들, 어, 테크닉적인 면들은 어, 저보다 훨씬 잘 칠 것 같아요, 우리 입시생들이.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안 치고 이렇게 느린 부분, 제가 마디를 좀 적어놨는데요. 어, 뭐 대부분 피아니시모나 노래하는 부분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이야기하면서 한번 해봤는데 이것이 어, 여러분 그 음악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그 포르티시모 나오는 부분은 그냥 치면 되는데 그게 이제 십팔 마디에서 똑같은 테마가 나오면서 그 슬로 스타카토로 피아노가 나와요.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그 부분에 가서는요, 피아노가 나오면서 페달을 많이 밟게 되고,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연결하면서 다르게 치는지. 어, 이거는요, 그 espressivo, 레가토, 그러면서도 스타카토, 그리고 리듬이 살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여기를 어, 페달이 없이 쳐보면은 그냥 이거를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슬로 스타카토라고 해서요, 페달이 나오면서 피아노가 되면서 되게 부드러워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템포를 조금 늦춰볼게요. 어, 그 세 번째 음 페달을 살짝 떼볼게요. 어, 여러분 아시겠어요? 이거하고 이거하고요. 어, 그, 이 두 번째 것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너무 그 한 마디가 다 슬로 스타카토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는 연결해주고 여기는 페달을 끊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가 문제예요. 여기요. 나오거든요. 근데 맨 마지막 이 코드가 피아니시모가 나와요. 그러면서 여기를 긴 diminuendo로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피아니시모하고 두 박자. 그 다음에 또 레가토에서 이렇게 되겠죠? 자, 악보를 넘길게요. 여기가 피아니시모. 그 다음에 또 계속 나오죠. 이렇게. 자, 이거를 피아니시모를 특별하게 치려고 그러면요, 여기서 박자를 좀 놓쳐요. 여기를 박자를 놓쳐요. 치려고 그러면요. 그래서 얘를, 얘를 긴 diminuendo로 생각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갑자기 subito 하려고 하지 말고요. 긴 diminuendo. 그래서 그 마지막 음이 이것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해보면 음, 여러분들이 그 슈베르트가요, 은근히 그 다이나믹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복잡하고 또 거의 그 낭만 시대에 음, 그 현대음악이라고 했을 만큼 굉장히 조성 변화가 심해요. 그리고 불협화음도 많고. 그래서 자, 이제 그 다음에요, 사십오 마디 조금 전부터 뭐가 나오냐면요, 긴 diminuendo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가 나오면서 약간 음색이 바뀌어요. 이제 엄지의 노래 나와요. 이제 새끼 엄 노래 나와요. 자, 이게 긴 음표. 이게 나오죠. 그 다음 연결된 게 크레셴도 나오고 그 다음에 diminuendo 나와서 이게 두 마디를 잘 음악적으로 연결해 줘야 돼, 멜로디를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빰 빰빰빰 빰빰빰 이 리듬이 나와요. 여기서는 이 리듬이 나와요. 자, 이렇게 나오죠. 또 나오죠. 자, 이것도 왼손도 좀 어려운데 얘가 이런 게 나오거든요. 자, 여기서 실수하게 될 건 뭐냐면 엄지를 크게 치면 이렇게 나오는데 또 맨 마지막 마무리가 얘가요. 엄지 약간 잘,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약간 크레셴도 하고 여기 diminuendo 하고 그 왼손과 오른손 노래가 같이 들어있어요.
자, 그 다음에 모든 음을 다 크게 치면 안 되고요. 이 두 박자짜리 긴 음을 좀 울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약간 diminuendo 하면서 약간 부드럽게 또 오른손이 멜로디, 또 diminuendo, 또 악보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. 자, 제가 지금 음을 잘못 쳤어. 근데 왜 잘못 쳤냐면 제가 의도적으로 원래는 이렇게 됐었거든요. 앞에. 자, 이제는 그, 그 변화를 보세요. 약간 여러분이 여기서 rubato는 아닌데 이거와 이거는 조금 뒤로 가는 느낌이에요. 앞으로 갖고 어, 우리가 쉽게 표현할 때 diminuendo라고 하는데 계속 이제 단조 나와요. 또 이거 그 음의 도약이나 이런 것들이 참 복잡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, 음의 도약이나 이런 그 임시표로 이해를 하시면 안 되고 이걸 음악적으로 다 여러분들이 느껴서 해석을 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이 참 여기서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천천히 하면서 그 느낌이, 느낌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 또 그 다음에 여기 내성에 여기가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있죠. 자, 여러분들이 이걸 충분히 어, 느끼시면서 노래하시면서 또 즐기시면서 하시기를 정말 너무 아름다운 그 슈베르트는 정말 아름다워요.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요, 그 여러분 그 슈베르트의 가곡이 유명한 거 아시죠? Lied, 독일 가곡이. 근데 거기에 그 Nacht und Träume라는 그 이 저기 Lied가 있어요. 이런 게 있거든요. 그 반주 자체가 계속 이런 어 약간 트레몰로의 그런 그게 나오는데 여기서도 그런 게 나와요. 그래서 여기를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어, 그 조금 하면 별로 음악적으로나 아니면 소리가 좋지 않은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특별히 엄지가 큰 거, 응? 얘가 이 코드 안에서 소리가 계속 있어야 돼요. 계속. 응? 이거라든가 이거라든가. 여러분 잘 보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까지 코드로 덩어리로 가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